전, 또 뭐?
응, 태환이 먹어. 태환이 그게 뭐야?
케이크.
우와. 어이구, 맛있어?
응.
태환이 뭐 먹는 거야?
응.
우유도 같이 먹어야지. 우유, 우유도 한 입 먹고.
내 손은 아기잖아.
어. 태환아, 우유도 한 입 먹어.
왜?
번갈아 가면서 먹어.
응?
흘리지 말고 조심조심. 우와, 태환이 진짜 잘 먹는다. 태환이는 케이크 좋아요?
네.
음. 지금 먹는 거는 무슨 케이크일까? 태환아, 태환아?
네.
지금 먹는 거 무슨 케이크야?
케이크요?
치즈케이크.
치즈케이크.
조금씩 먹어. 어휴, 한 입에 그걸 다 먹네. 냥냥냥냥. 우와, 오늘 그거 다 먹을 거야? 우유도 마시고. 아이, 잘하네. 태환이 케이크나 빵 먹을 때는 우유랑 번갈아 가면서 먹는 거야.
네.
아이, 이뻐라.
응? 엄마, 엄마도 해봐.
응. 엄마도 해볼까? 응. 응. <laughs> 재밌어? 에이, 그만. 응. 머리 흔들면 어지러워서. <laughs> 태환이 케이크 먹으니까 기분이 좋구나? 목 막혀 우유도 마시고, 우유. 태환이 우유 마실 때는 무슨 소리가 나? 꿀꺽 꿀꺽 꿀꺽. 태환아, 우유를 꿀꺽 꿀꺽. 와, 냠냠냠냠. 태환이 진짜 잘 먹는다. 태환이 더 먹을 거야? 다 먹었어? 태환아. 태환이 더 먹을 거예요? 다 먹었어요?
더 먹을 거야.
음, 알겠어. 조금씩 먹어. 나눠서 양양양.
어? 올려놔야지.
어이구. 자,
태환이 떨어진 거는 먹으면 돼요, 안 돼요?
안 돼.
안 되지? 그럼 상 위에 올려놓고. 어? 태환이 떨어진 거는 상 위에 올려놓고.
네.
그렇지. 제대로 올려놓고. 그렇지. 우유 마시고. 다 먹었어?
다 먹었.
그럼 어떻게 해야 돼?
잘 먹었습니다.
엄마 보고.
뿌잉.
뿌이.